미국의 그 유명한 그 목사 마틴 루터 킹이 그 Dreams come true, 그 꿈은 실현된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꿈이 오려면 실현되는지, 그 수긴 꿈을 다른 분들은 많이 꾼다고 그래서 아, 나도 한번 껴봤으면 하는데 어, 며칠 전에 어, 저희 대학에 오셨는데 어, 이제 축제 기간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꿈을 꾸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꿈들이 어, 이렇게 실현이 되는 것인지.
꿈은 지나간 걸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고 앞으로 오는 걸 해주는 거거든. 얼마나 사실적으로 꾸느냐, 얼마나 비유로 꾸느냐, 여기 틀리죠. 어. 꿈을 꾸고 하는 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없을 것 같으면은 꿈을 안 꾸지. 어. 근데 이걸 비유로 해준 거를 내가 받았느냐. 그 비유를 해줬는데 여기 요대로 되기를 바라면 없는 거죠. 비유를 해준단 말이지. 사실적인 거는 사실적으로 내가 꾸니까는 분별이 쉬운 거고, 비유를 하니까 비유는 내가 지식이 그 비유를 하기에 내가 비유를 하면서 풀어내기에 조금 내가 어려우니까 그럼 내가 지식이 좀 모자란 상태에서 온 거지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누구하고 의논하는 거지. 어, 누구한테 꾼 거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지식으로는 풀리는 거예요. 그럼 내 지식으로는 안 풀리는 기라. 어, 그래서 비유로 줬을 때는 항상 꿈을 갖고 이런 꿈을 꿨는데 누구한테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면 이거 풀어주는 사람은 딴 사람이 풀어주는 거지. 어, 일단 풀리면 되거든. 내가 이해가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니까 꿈은 이루어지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거든, 지금 이게. 뭐 어떤 상태라는 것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미래에 있는 게 올 것이라는 걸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이러, 이러한 사고가 날 것이라는 것도 애견을 해주고, 뭐 이런 걸 전부 다 영적으로 내한테 각인을 시켜주는 거니까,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아, 여기 이제 제자들이 공부를 많이 했으면 이걸 활용을 해갖고 쓸 줄을 알고, 제자들이 공부가 안 돼가 있으면 꿈 꿨으니까 그냥 가만 앉아 있다가, 어, 시간 지나니까, 아, 내 저 꿈 꿨는데. 어, 그러거든. 못 썼다, 이 말이죠. 개꿈이란데 개꿈은 없어. 누가 푸는 게 틀리죠. 그렇죠. 꿈은 미래를 예언하고 가르쳐주는 게 꿈이지. 어, 그냥 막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그런 쪽에 본인은 잘 확실하게 감지를 못하지만 항상 그쪽에 주파수를 걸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온다고 봐야 됩니까?
음, 아니지. 그쪽에 그 주파수를 안 걸고 있어도 어떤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꿈으로 지금 나타나는 거야. 어, 내가 걸지는 않았는데 세상에 변화가 있을 거를 내가 변화가 있을 걸 연결하지도 않았는데 내한테는 가르쳐 준단 말이야. 이제 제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걸 알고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오는 거지, 이제. 이게 뭐 그런 걸 이제 감지를 못하면 이제 이게 놓쳐버리는 수가 있고.
꿈은 남이 꾸주기도 하는데 내가 듣죠. 남이 꾸어가지고 내 꿈을 남이 꾸어갖고 갖고 온다라는 거야. 어, 내한테는 꿈으로 줘봐도 잘 모르니까 저 사람이 꾸어갖고 내한테 와서 꼭 이야기를 하거든. 이래. 그럼 내가 가만 들어보니까 어, 저거 내 꿈인 거라. 어, 네 거야. 응. 내가 들어보니까 너무 거야. 그럼 너무 거야. 어, 어, 놈이 꿈꾸가 내한테 이야기할 땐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 이게. 아, 지가 꿈꾸면 지가 알아서 하고 말지 왜 내한테 이야기를 하노? 그건 이유가 있다. 어. 근데 몇 프로의, 몇 프로, 프로테지가 이제 몇 프로의 내 거냐, 몇 프로의 우리 거냐, 어, 뭐 이런 게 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내한테 이야기를, 꿈 이야기를 누가 했을 때는 이유가 있다. 우리가 그 꿈을 이렇게 꾸면 저 사람이 꿈을 꾸갖고 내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나, 누가 지식을 저 사람이 책을 보고 내한테 그 스토리를 정리해갖고 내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나 똑같은 겁니다. 책은 내가 안 봤어. 그러나 내한테 전달을 한다는 거지. 그 나는 알아, 이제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책을 안 봐도 그 지식을 내가 얻은 거거든. 어. 그러니까 이제 이, 그, 다른 사람이 책을 이제 보고 이걸 정리를 해갖고 내한테 주니까 정리된 책을 받은 거지. 그 정보를 일단 내한테 들어왔지 않느냐 이 말이야. 어, 들어왔으면은 내한테 전달되기 위해서 움직였다라는 얘기거든. 영법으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을 갖추어 가지고 말없이 갖추어 가지고 지금 나와서 전부 다 이야기를 한다고. 어, 이러면 공유를 하는 거거든 지금 이제는. 어, 지금은 공유 시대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배운 것들을 가져 나와갖고 자꾸 이야기하게끔 하고 많은 사람한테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못하고 있으니까 텔레비에서 선정이 돼가 나와갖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이건 전파거든 이게. 어, 지식을 전파한다. 공유하기 위해서. 어, 이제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지. 후천시대에는 선천시대에 너희들이 갖춘 거를 전부 다 꺼내가지고 공유할 거는 공유하고, 어, 요런 시대가 지금 일어나는 거거든. 이게 과학하고 다 맞물려가 있기 때문에. 어. 근데 과학이 동떨어진 게 아니고 과학이라는 게 우리 오늘날 현실에 지금 이, 이게 적용해갖고 뭔가 공유하기 위한 이게 이 좀 앞서가지고 지금 도구를 만드는 게 되는 거지, 이게. 위성도 만들고, 어, 전파도 쏘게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런 걸 갖다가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융합하고 공유하기 위해 가지고 과학이 발전하고 있는 거거든.
어, 그거는 인류가 한 가지의 작업을 하는 거지 두 가지를 하고 있지 않다 이 말이죠. 어, 우리 미국이 딴 나라고 우리가 다른 나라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어, 예, 우리는 이 질량이 크면 인류가 하나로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질량이 커진 거거든. 그러니까 미국에서 과학을 한다고 우리하고 지금 다른 게 아니니까. 우리가 안 하는 분야를 저 사람들이 하고 있고, 저 사람들이 해갖고 일으켜 놓으면 이걸 우리가 쓰게끔 돼가 있거든, 이게. 어, 그럼 우리가 또 해야 될 거를 일으켜 놓으면 저 사람들이 같이 써야 된다고. 어, 그래서 인류에 일어나는 에너지를 전부 다 이 나라에 어느 만큼 주고, 이 나라에 얼마만큼 주고, 대한민국에 어느 만큼 와야 되고, 뭐 이런 게 전부 다 있단 말이에요, 이게. 어, 그럼 인류에 있는 에너지를 일으켜 가지고, 경제라는 에너지도 에너지입니다, 이게. 물질 에너지를 일으켜 갖고, 일으키는 데는 인류에서 전부 다 노력을 해갖고 일으키는데, 이게 상인들이고 이런 걸 통해서 운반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에너지가. 운반이 돼가지고 어디로 많이 가고 어디로 작게 가고 어, 이런 것들이 비율이 있단 말이에요. 질량 있는 작업을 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가는 거예요. 미래를 위해 가지고 이제 뭔가 준비를 하는데, 과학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에너지가 미국 게 아니에요. 인류의 거를 어떤 식으로든 끌어들여 놓는 거란 말이죠. 그래갖고 미국이고 어 저기 그 저 뭐 헝가리가 있나? 뭐 하여튼 뭐 어디 뭐 이래 해가지고 하여튼 뭐 뭐 뭐가 그런데 이제 그 미래를 위해 갖고 과학을 하고 이런 데다가 그 에너지를 많이 해준다고, 교수가 많은 곳, 연구를 많이 하는 곳, 뭐 이런 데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연구를 하려면 경제가 필요하고, 어 이게 요 많은 작업을 하는 쪽에, 질량 있는 작업을 하는 쪽에 경제를 많이 주는 거고, 질량을 작게 하는 그 나라에는 경제가 작게 오는 거고. 아프리카에서 질량 큰 일을 안 하잖아요. 이게 경제가 작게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저쪽 이제 미국이고 저쪽 이제 유럽 같은 데 가면은 아주 연구를 많이 하잖아요. 에너지 질량을 크게 만지는 거거든. 미래를 위해가. 인류의 미래를 위해 가지고 거기에서 지금 작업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쪽에 돈을 쓰면서 저거가 하는 것 같지만 이것이 어느 정도 이게 저 성과가 일어나면 국제적으로 내주는 거거든요. 이거를 얼마나 잘 쓰느냐. 어, 이거는 각자들의 그 나라에서 얼마나 교육을 잘 받았느냐 따라 갖고 이런 시너지가 나오면 많이 쓸 수 있는 거죠. 질량이 있게끔. 뭐. 이게 우리 전부 다 그 에너지를 보내줘 가지고 에너지가 다시 돌아오는데 이걸 너희들이 쓸 줄 아냐 모르느냐지.
어. 그죠? 우리가 저 방송국이고 어, 우리가 저, 저 정보 매체에 어, 얼마나 이거 그 많이 투자를 했어요, 나라에서. 이게 전부 다 국민 세금이에요. 어, 국민들이 열심히 일을 해갖고 일어나는 경제란 말이죠. 이런 걸 가지고 많이 이게 인프라를 만들어 놨는데 지금 그것이 인프라의 결과가 지금은 우리한테 쓰게끔 돼가 있거든, 이게. 어, 통신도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스마트를 이렇게 편리하게 쓰는 게 인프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경제를 갖고 그런 걸 이뤄놨기 때문에 지금 쉬우게 쓰거든요, 이게. 그럼 이게 누구 거냐? 우리 겁니다. 우리 에너지를 갖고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돌려주고 있는데 너는 이걸 많이 쓸 수 있냐, 없냐? 이거죠. 우리는 지금 부자라니까. 방송국도 우리가 가지고 있고. 어, 방송국이 적게 아니에요. 이 사회 거라 가지고 우리 건데 우리가 방송국에서 하는 그 이, 질량을 우리가 얼마나 활용해 갖고 쓸 수 있냐는 이거는 네 질량에 달리가 있는 거야. 응. 이 앞으로 네 거 내 거를 지금 따질 때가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한테 오는 거를 니는 못 쓰고 뻔하게 보고 있다니까. 얼마나 좋은 건데 너는 뻔하게 보고 있어. 못 쓴다 이거. 어. 그게 이 사회에 이 일으키는 이 에너지 질량을 얼마나 쓸 줄 아느냐. 이것이 질량을 잘 갖춰놓은 사람이에요. 이제 성공시대가 일어나는 거죠. 어. 똑같이 세상에 다 내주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잘 활용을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도 못 쓰고 있는 거야. 영을 받아가지고 그래, 꿈꾸는 것만.